진언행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각 위클리 뉴스의 김규리입니다. 한 주 동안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진각종 종립학교의 신임교사들을 위한 연수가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박 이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진각종을 이해하고 해당 학원 교원으로서 지켜야 할 기본 소양에 대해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천십육 년 새롭게 교직을 맡게 된 신임교사들을 위한 연수가 열렸습니다. 발단불사를 시작으로 통리원장 혜정정사와 이야기를 나누고 진각종의 기초교리와 종전님 일대기, 수행법에 대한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해당 학원 설립 이념인 진리탐구, 인격도야, 이타자리를 배우고 이십육 일에는 진선여자중학교와 고등학교, 위덕대학교, 심인중고등학교를 방문하며 연수를 회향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새로운 또 인연이 돼서 이렇게 알게 돼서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고 앞으로도 학교 가서도 열심히 아이들도 가르치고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진각종 교육원에서 주관하는 신교도 수행연수. 올해 이천십육 년 수행연수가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박 이일간 총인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해당 학원 위덕대학교 교직원 삼십삼 명을 대상으로 진기 칠십 년 수행연수가 시작되었습니다. 발단불사를 시작으로 현대적 한국밀교의 이해와 삼밀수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희사법과 정진공양, 정진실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수행정진하였습니다.
굉장히 알찬 프로그램이었는데 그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자신을 조금 발견했다고 하고 그 가장 기억에 남았던 그 말씀은 하심, 모든 걸 내려놓고 시작하라 이런 표현에 너무 많은 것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수행연수를 시작으로 올해 지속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진언행자들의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정든 교정을 떠나는 아쉬움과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한 졸업식. 진각종 해당 학원인 심인중학교와 심인고등학교의 졸업식이 일월 이십팔일에 열렸습니다. 신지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제육십일 회 심인중학교 졸업식과 제오십칠 회 심인고등학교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졸업식에는 회당학원 이사장 증광정사와 통리원장 회정정사 등 많은 내빈과 학부모들이 참석하여 졸업을 축하하였습니다.
힘찬 출발을 하는 여러분에게 희망찬 미래가 전개되기를 서원하면서.
이타 자리를 실천하는 글로벌 생활인이 되기를 모교 선배로서 부탁합니다.
심인중학교는 백구십 명의 졸업생을, 심인고등학교는 이백사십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으며 학교법인 회당학원 이사장 표창, 학교장상, 진각종 총인상, 통리원장상 등 평소 행실이 바르고 학업이 우수한 학생들에게 상장 및 장학금을 수여하였습니다. 모든 졸업생들이 원만한 인격을 완성하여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충만하고 뜻하는 바 서원 성취하며 주변인에게 필요한 인재가 되기를 서원하였습니다. 졸업생들은 선생님에게 꽃을 달아드리며 은혜를 표하고 선생님들이 전하는 메시지 영상 상영과 함께 후배들의 국악 오케스트라 라이브 반주에 맞춰 교가를 제창하며 후배들과 선생님의 축하 공연으로 뜨거운 박수와 축하 속에서 졸업식을 회향하였습니다.
동아리 그 진각반 활동하면서 또 행사 있을 때마다 저희가 또 거들고 연, 등도 달고 하는 그걸 통해서 친구들하고도 많이 가까워질 수 있었고 그 열심히 하다 보니까 총인상을 수상받는 이런 영광까지 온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얘들아, 어, 대학교 가서도 서로 연락 끊지 말고 어, 계속 이어서 잘 지냈으면 좋겠다.
학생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앞으로 더 발전 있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민족의 순환기인 일제강점기에 강제동원되었던 조선인들, 조세이탄광에서 수몰사고로 희생되었던 백팔십삼 명의 영령들을 위로하기 위한 일제강점기 조세이탄광 강제동원 조선인 수몰희생자 위령제가 열렸습니다. 일월 삼십일 일본 야마구치 우베에서 한국불교종단협의회의 주최로 진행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군에게 강제동원되었던 조선인들. 태평양 전쟁 중 일본은 석탄 보급을 위해 탄광 개발에 열을 올렸습니다. 탄광 개발로 인해 성장한 도시 우베. 그 과정에서 인력을 충당하기 위해 수많은 조선인들이 강제로 끌려오게 됩니다. 탄광에 징용된 조선인들의 다수는 독신의 젊은 남성들로 감금되어 감시와 통제 속에서 채탄 작업에 투입되었습니다. 그 이후 천구백사십이 년 조세이 탄광에서 일어난 수몰사고로 조선인 백삼십여 명을 포함한 총 백팔십삼 명의 희생자들이 발생했습니다. 석탄 사업이 종결된 지금까지도 우베시는 안전상의 이유로 유해 발굴을 허용하지 않고 있으며 지금까지도 두 기 한 개구만이 사고 현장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날 열린 위령제는 일본 우베시의 탄광 수몰에 관한 역사적 사실을 알리고 매몰되어 있는 유골 발굴을 촉구하고자 진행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유가족들은 장생탄광 수몰자 유가족회를 결성하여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추모제를 매년 이월 삼일을 기해 참사 현장을 방문하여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특히 유가족회 양현 부회장은 대전교구 신덕시민당 신교도로서 이날 강도 발언을 낭독하였습니다. 위령제에 동참한 불교 관계자들은 민족의 아픈 역사를 함께 기억하며 유가족들과 위로하였습니다. 대한불교진각종 기획실장인 호당정사와 교법연구실 상임연구원 보성정사가 비비에스 불교방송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합니다. 매주 목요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방송되는 오늘의 법문에 호당정사가 출연하여 진각종 교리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격주 수요일 오후 다섯 시에는 보성정사가 정병주의 무명을 밝히고 해서 진각종을 소개합니다. 다시 듣기는 비비에스 불교방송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이상 진각 위클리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